그거 보고 있으라 했잖아.
Opening fire.
아, 여기 걸어 올라왔구나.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어, 왔다, 여기 왔다.
확인 확인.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맞아, 맞아, 맞아.
One less enemy.
갈게 갈게.
하나 shield 깼다. 바로 붙음.
다운, 하나 다운.
Nice.
Taking fire.
어, nice.
Another enemy falls.
아, 벽 타고 왔구나. 씨.
음, 확인.
슬슬슬 빠지는 중. 위로 올라왔다.
Phase tear ready.
다운. 이, 안 됐네.
없다. Shield 없다. 다운. 한 명 다운.
Nice. 호라이즌 다운이야?
모르겠어.
야, 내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여기 있다. 라라야, 라라.
Another squad is on us.
Shield 하나 깼다.
하나 누웠고.
붙었다, 여기 밑에 붙었다.
Target acquired here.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하나 개피. 저 개피야.
고갑 고갑 crack.
A tear to give us an edge.
다운, 다운.
We have ten seconds. Move with purpose.
하나 어디 있어?
못 봤어.
여기 있다.
Enemy on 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m under fire.
Nice.
Shooting. Enemy. One.
왔다, 여기. 발키리.
오케이.
기절아, 기절아, 기절아.
Reloading.
이끼 놈아.
I'm under fire.
어디,
Enemy down.
할 수 있니?
어디 있어?
우측 ping 찍었어.
여기다, 여기, 여기.
개피, 개피.
Reloading.
회복했다. 앞으로 쭉쭉 빠졌다.
음. 쫓아가는 중.
오케이, 나도 가는 중.
피 좀.
오케이.
Enemy at that location. Care package tear through.
Shield 깼다. 다운.
Nice.
죽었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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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뒤, 뒤에 지붕이. 인천 앞에 나오면 지붕이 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싸우는 중.
Shields are depleted.
나 멀어?
다운,
많이 멀어?
Recharging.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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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많이 멀어.
하나 더 있다. 두 팀, 한 팀, 한 팀 더 있다.
다운?
한 팀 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와 와 와 와 와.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그리고 야, 가방 바꿔. 나라 가방 바꿔.
블랙홀 블랙홀.
오케이. 살리겠는데?
먹어, 빨리 먹어.
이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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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이거. <clears throat> 나 longbow 한 자루야? 음, 탄이 없다. 탄이 없어. 탄 다 썼어. 이쪽에 있었다?
Making contact with enemy. Throwing frag.
여기, 여기도 있다.
옆에 있어.
조심해, 조심해.
Reloading.
다운. 두 명 다운.
Nice. 하나 더 있다.
Recharging
인생 조심해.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보갑. 죽이자. 먹어. 갑바 바꿔. 인첸 일로와. 회복해. 앞에 파갑.
이거 없어.
파갑. 오케이.